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윤나티비의 윤서입니다. 오늘은 피라미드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아, 그리고 제 목소리가 이런 이유는 음성변조를 했지만 혹시 모르니까, 네, 음성변조를 했지만 목소리가 이런 이유는 저 이쪽으로, 네, 목감기에 걸려서, 감기에 걸려서, 네, 목이 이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영상 너무 자주 못 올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만, 내가 가고 있는데 오늘 어떡, 아, 죄송합니다. 네, 어쨌든 제가 요즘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 이유가 잠만, 네, 못 올리는 <laughs> 이유가 제가 학원을 다니면서 할 시간이 없었어요. 그리고 숙제하는 시간도 되게 귀여워가지고, 네, 변명 아닌 변명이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런 거 쓰기가 너무 좀, 야! 그리고 제가 나연이랑 같이 영상을 같이 자주 못 찍는 이유가 나연이랑 저랑 따로 살아요. 왜냐하면 제가 사촌이긴 하지만 일단 나연이 저거 뭐 하는 거? 네, 나연이가 사촌이지만 따로 살거든요. 근데 꽤 멀리 살아요. 꽤 많이 멀리 살아요. 꽤가 아니라 진짜 많이 멀리 살거든요. 같은 지역은 맞지만 도는 달라요. 많이 달라요. 네. 많이 다르긴 달라요. 아, 그리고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. 여긴 컷할게요. 아, 너무 많이 잘랐나? 또네. 그리고 제가 아니, 진짜 여기 너무 어려워요. 아니, 그리고 제가 제페토를 하거든요. 아, 진짜요. 네, 그리고 제가, 이어서 할게요. 네. 제페토를 하거든요. 아, 진짜, 너, 네. 여기는 컷 편집을 못해요. 왜냐면 너무 아까 많이 잘랐기 때문에. 지금 영상이 5분이었는데 지금 3분이 됐어요. 아, 2분이 됐어요. 네. 그리고 제발 구독 눌러주세요. 아, 이거는 제가 솔직히 할 말은 아닌 것 같긴. 아, 진짜. 아우, 진짜. 안 해. 안 한다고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까도 했는데 여러분 죄송합니다. 그럼 안녕.